<coughs> 자, 잘, 잘 일어나시고요. 어. <laughs> 어? 아니, 이정후 지리네. 어? 어, 이정후. 야, 행운의 안타. 에? <laughs> 자, 아무튼 간에, 어, 일단은, 어, 유로판 터졌고, 어, 야, 피오가 씨발, 연장 가서 이기냐. 어, 텍사스 플레이는 샘프승인데, 어, 샘프승만 들어오면 일단 수익 나야. 음, 텍사스는 그냥 이겨, 이겨버렸지. 음. <coughs> 음. 자, 아무튼, 어, 자, 템파 천사, 야들도 일 점차 승부. 야, 뭐 선발이 뭐 그지든 뭐, 어, 좋든 무조건 일 점차 승부. 음. 너 오버가 안 났지? 어, 택, 뭐야, 택불 들어왔고. 음. 이거 어떻게 됐노? 보스턴. 어? 어떻게 됐노? 이거 모르겠다. 이거는 저 뭐야, 취소됐지? 어, 샘플 지금 하고 있고. <coughs> 음. 그래, 이거 로마, 어, 이거 방향도 로마 프레임 조, 어, 괜찮아 보였어. 아, 근데, 아, 씨발. 어, 빌라, 아, 씨발에. 어. 아무튼, 어, 이, 이 경기 일 대 영으로 해. 어. <laughs> 그러니까 아탈이 굳이, 어, 삼 대 영으로 리드, 리드하고 있는데 굳이 뭐, 씨발, 공격할 필요가 있어? 어. <coughs> 어. <coughs> 아유, 목이야. 음. 자, 아무튼 간에 가보자. 음, 일단 샘프승만 들어오면은 스윙 나. 음. 자. <coughs> 아우. 음. <coughs> 어. <coughs> 자. <coughs> 아쉬워. 추워, 이거. 어. <coughs> 음. 자, 텍사, 텍사스, 어, 일 점 팔. <coughs> 음, 샘프승, 음, 이 점 오백, 십오, 어, 어, 총 배팅 금액, 어, 십오 공, 음, 어. 아, 아이, 씨발. 아, 이것도 해놔. 어. <coughs> 아우, 목이 아프노. <coughs> 아, 자, 물 한 잔 먹고. 아우. 아. 야, 이 씨발, 병살 치고 있어. 미친 새끼야. 병, 아. 음, 아무튼, 뭐, 어, 오늘 애리조나 오선발인데, 어, 이겨주겠지, 뭐. 음. <coughs> 아, 씨발, 그, 그걸 왜 치냐. 음. <coughs> 자. <coughs> 자, <coughs> 이래요. 어. 어, 가보자. 소베. 어, 소베. 어, 오릭스. 어, 어 일회용 수준. 어, 어제 일야 먹었지? 어. 자. <clears throat> 일단은, 어, 소뱅, 어, 쿄, 음, 하마, 어, 히가시하마, 어, 그리고 야마시타, 어, 확실히, 어, 히가, 어, 하마한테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어. 어, 하마한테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고, 물론 지금 오릭스가, 어, 빠따가 좀 살아나고 있긴 한데, 음, 어, 아무튼, 어, 그래도, 어, 소뱅승으로, 어, 선발에서 확실히 좀 차이가 나. 어. <clears throat> 그리고 니온, 음, 치바. 어. 자, 니오, 니온, 어, 일 선발 이토, 어, 그리고 벤츠, 어, 둘 다 지금 존나게 잘해주고 있지. 어, 언더. 음, 승패는 어렵다. 음. 그리고, 어, 세이브, 음, 라쿠텐. 음. 자, 이 경기는, 이 경기는, 음, 이마이가, 이마이가 라쿠, 라쿠텐전에서, 어, 라쿠텐전에 강해. 어, 라쿠텐전, 어, 라쿠텐한테 강하다. 어, 강하고, 확실히, 음. 세이브는, 어, 오늘 연패 좀 끊어야 돼. 어, 연패, 어, 세이브는 오늘 이마이 믿고, 어, 연패 끊어야 된다. 어, 음. 그래서 세이브승. <clears throat> 음. 어제 라쿠텐 소타니 상대로, 예, 빵점. 어, <laughs> 그래 다행히 씨발 오릭스가, 어, 구 회 때 또 점수 내줘가지고, 오, 겨우 났지. 어. 자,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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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신, 어, 한신, 음, 주니치, 어. 자, 어, 드디어, 어, 주니치, 어, 연승이 깨졌다. 어. 근데 주니치도 많이 따라갔어. 어, 따라갔는데, 어, 아무튼 간에 이제, 어, 긴 연승 이후 이제 연패인데, 이, 항상 내가 얘기하잖아. 어제 키움 봐봐. 어, 득점도 못하고, 예? 어, 근데 오늘 또 아오야기야. 어, 음, 아오야기. 어, 방장이 그렇게 신뢰하지 않는 친구인데, 어, 아무튼, 어, 메지아 대 아오야기. 어. 야, 그래서 이거를 주니치가 진짜 오늘, 아, 근데, 어, 주니치가 오늘, 음, 다시 또 연승을 타, 연승을, 아, 연패를, 아니, 연승을 타면, 어, 진짜 올 시즌 우승 후보고, 어, 어. 아무튼간 확실히 타격감 내려갈 거야, 빠따는. 어, 이게 연승 타다가, 음, 양, 어, 연, 연승 타다가, 음, <clears throat> 끊어지면, 어, 확실히, 어, 빠따는 식는다. 어, 이거는 좀 확실해. 어, 이거는 확실해. 어, 빠따가 식어. 분위기가 확 가라앉아. 팀 전체가. 어. 아무튼 간에 오늘 아오야기인데, 또 아오야기도 이 새끼가 또 피안타가 좀 많은 친구거든. 음. 그래서 일단은, 어, 어렵다. <laughs> 어, 어려워, 어려워. 어렵다. 어.
음. 야, 로고림 잘하고 있나? 어, 잘하고 있고. 어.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음, 야구, 음, 요거. 음. 자, 어. 일단은 뭐 스니드, 어, 스니드 지금 뭐 잘해주고 있고, 어, 히가시, 어, 히가시도, 히가시도 잘해주고 있고. 근데 문제는 뭐냐? 어, 문제는, 어, 문제는 양 선발 다, 어, 언제든, 어, 터질 수 있다. 어, 이게 문제야. 어. 물론 스니드 잘하고 있지, 털보 새끼. 어, 그리고 히가시, 어, 임마도 잘하고 있고. 음. 근데 언제든, 그러니까, 어, 불안한 투수들이야. 불안한 선발 투수들, 투수들이라고. 음. 그리고 야쿠는 어제 빠따가 터졌지. 어, 주니치, 그러니까 주니치 이제, 어, 상대로, 음, 몇 점 났나? 십이 점인가? 어, 아무튼 다 득점이 났고, 대량 득- 득점이 났고. 그래서 어차피, 그러니까 얘네들은, 야들은, 어, 야들은 씨발 만났다, 만났다, 어, 만났다 하면 씨발, 어, 피 터진다. 어, 뭐, 음, 내랑 안 간다. 어. <laughs> 어. 자, 그리고, 어, 히로, 어, 요미. 음. 자, 이 경기, 어, 이 경기도 뭐 토고, 어, 토고, 토고, 어, 전 경기 때, 어, 강판, 어, 그리고, 아, 강, 아, 토고란다. 아, 쿠리, 쿠리, 어, 쿠리, 어, 어, 쿠리, 음. 이기고, 이기고 있었는데도 강판 당했지. 음, 그리고, 어, 토고, 토고도, 어, 존나게 터져, 터지고, 어, 터지고, 존나게 터지고, 음, <clears throat> 어, 강판, 어. 근데, 어, 토고, 어, 토고는 항상 득점 지원이 많다. 어, 어, 그래서 전 경기 때도 확실히 토고가 존나 안 좋았어. 어, 토고가 존나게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이겼단 말이야. 어, 타선의 힘으로. 어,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야. 오늘도, 음, 나는 솔직히, 어, 어, 물론 이제 히로 빠따가 좀 살아났지, 확실히. 어, 히로 지금, 어, 어, 최근 들어, 어, 최근, 최근 들어 히로 빠따가, 어, 히로 빠따가, 어, 너무 무섭다. 어, 어, 너무 무섭다. 음. 그래서 일단은, 어, <clears throat> 하, 그래도, 음, 이 토고, 토고슈, 어, 토고, 어, 이 친구를 한 번 더 믿을 수밖에 없어. 어, 이 친구가 뭐, 두 번 다 막, 터, 음, 피지컬이 안 좋다? 어, 이런 경우는 거의 없거든. 어. 한 번 안 좋을 때는 가끔 있지. 당연히 어느 투수든, 어, 안 좋을 때는 있어. 어, 있지만은 확실히, 어, 오늘 저기 봐 히로 대 요미, 어, 더 점수를 주고 싶은 팀은 확실히, 어, 요미, 요미한테 더 손을 들어주고 싶어. 어, 그래서, 어, 일단은 요미 승. 어. <clears throat> 음, 아시겠죠? 어, 근데, 어, 어, 그 오늘 그러니까 히로가 아무리 지금 빠따가, 어, 무섭다 해도, 어, 무섭다 해도 토고가, 어, 장, 어, 어, <clears throat> 토고가, 음, 아, 근데 내가 이걸 왜 써줘야 되냐? 아, 씨발. <laughs> 토고가, 어, 잘해줄 것이다. 어, 어. 아시겠죠? 어. <clears throat> 자, 어, 그래서 요미서, 어, 국야. 음. 아, 야, 국야는 어제는 좀 너무 좀 개판이더라. 어, 뭐, 씨발. 너무 개판이었어. 어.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뭐, 오늘도, 어, 오버, 오버 경기가 존나 다 좋아 보여. 어? 오버. 어. 자, 아무튼 간에, 어, <clears throat> 가보자고. 음. 자, 키움. 음. 자, 두산. 자, 어제 <laughs> 그래도, 어, 구 회 때, 어, 구 회 때 점수를, 점수를 두산이, 어, 가지고, 어, 점수를 두산이 냈는데, 음, 점수를, 아, 씨발, 어. 아, 나 이거 쓸라니까 막 말이 안 나온다. <laughs> 어. 아무튼, 어, 아, 안 적을래, 그냥. 어, 들어, 그냥. 어, 구 회 때 이제 점수를 냈는데, 문제는, 어, 원준이야, 오늘. 어, 지금 씨발, 어? 두산 선발, 어? 믿을, 믿을 만한 친구가, 어? 음, 누가 있어? 응? 브랜든, 어, 알카, 알타리, 어. 이 친구 말고는 없어요. 어, 어? 곽빈, 너 지금 부진해. 원준이야, 원래. 그래도 원준이는 작년에 그래도 좀 잘 했긴 했거든. 어, 근데, 하, 원준이, 어, 최근 들어서 올 시즌 초반 때 너무 성적이 안 좋고, 곽빈도 마찬가지고, 어, 또 키움, 연패, 어, 키움, 어, 키움, 연패 끊어, 어, 연패, 어, 연승, 어, 연승 깨지고, 어, 아, 씨발, 안 적을란다, 이거. <laughs> 어, 이거, 아, 이걸 적으니까, 어, 방장이 헷갈리다, 헷갈려. 어, 아무튼 간에, 어, 키움 연, 어, 어제 이제 또 케이티한테 이제, 어, <clears throat> 어, 아무것도 못했지. 어, 아무것도 못했는데, 음, 아무튼 간에, 어, 오늘 김성희 대 최원준이야. 어, 그래서 이제, 이게, 뭐, 난타전, 난타전이 예상된다. 그래서 오 번. 음. 뭐 이걸로 키움승을 갈 수도 없는 일이고, 어, 그렇다고 뭐 원준이 믿고 두산승을 갈 수도 없는 일이고, 어, 그래서 오버. 음. 자, 그리고, 음, 엘지.
음, 엘지. 어, 스, 어, 자. 아, 이것도 마찬가지야. 원태가 씨발, 어, 이 원태, 어, 원, <laughs> 아, 자꾸 왜 적으려고 그러지? 어. <clears throat> 원태, 최원태, 음. 종훈이, 예. 아무튼 최원태, 어, 직구가 많은 친구, 어, 이런 지금 최원태 같은 유형의 투수는 확실히 쓱 타자들의 공략을 잘해. 어, 어, 그래서 뭐 오늘 종훈이가 선발, 선발이지만은 이것도 마찬가지야. 어? 이것도 난타전이 예상이 된다고. 어. 자, 어, 아무튼, 어, 난타전이 예상이 된다. 어, 예상이 된다. 음. 근데 쓱쓱, 어, 쓱쓱, 어. 자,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케이티, 음. 어, 롯데. 자, 어, 아, 일단 뭐, 로, 롯데가 어제 뭐 말도 안 되게 뭐 켈리 상대로 뭐, 어, 뭐 잘해줬는데. <laughs> 어? 창규, 어, 창규 상대로는 씨발 점수 존나게 못 내고, 해. 음. 아무튼 내가 롯데 경기를 못 봤어, 어제. 어, 롯데 경기를 못 봤는데, 어, 오늘 상현이네 반지야. 어, 아무튼 지금 케이티 올 시즌, 어, 드디어 연승을 타는 중이고, 근데 오늘 상현이가 과연 롯데, <laughs> 나는 씨발, 어, 어, 아무튼 간에 이 경기, 어, 분석하면서 참, 어, 웃음밖에 안 나오더라. 음. 아무튼 오늘 반지인데, 어, 어, 아무튼 씨발, 오버. <laughs> 어, 오버. 어. 자, 그리고, 어, 엔씨, 어, <clears throat> 기아, 음. 자, 카스티노, 어, 현종이, 어, 지금, 어, 불바닥끼리 만났다. 불바닥끼리 만났다. 어, 어, 엔씨 바다도 무섭고, 기아 바다도 무섭고, 음. 아무튼 간에 이 경기는, 어, 현종이 <clears throat> 언제든 천만, 언제든, 어, 피홈런이 많은 현종이, 어, 작년에 피홈런, 피홈런이 엄청 많았지. 음. 근데 올 시즌은 그렇게 피홈런이 많지는 않은데, 어, 좀 잘해주고는 있긴 있어, 현종이가. 어, 근데 확실히 카스티노 쪽으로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고, 어, 아, 이, 이 경기는 오너, 오너반 확실히 어렵지. 어, 오너반은 어려운 경기야. 그래서 일단 엔씨승, 어, 엔씨승. 음. 자, 그리고, 어, 삼성, 어, <clears throat> 어, 하나, 자, 어, 예. <laughs> 자, 이 경기를 호성이 믿고 시불에, 어, 삼성, 삼, 그러니까, 이, 뭐 이 경기, 뭐 삼성 승을 갈 거면 삼성 빠따를 믿고 가야 되는데, 참, 음, 어, 오늘 페냐도 분명히 실점이, 실점을 할 거고, 호성이도 마찬가지고, 어, 누가 더 잘 치냐의 싸움인데, 이것도, 음, 하, 지금 삼성이 기세가 지금 장난 아니잖아. 어, 어, 꼭 그 전반, 우리, 아, 꼭 키움 초반, 어, 키움 초반 때 보는 것 같아. 삼성. 어, 어. 누가 키움이 그렇게 연승 탈 줄 알았, 알, 알았겠어. 해- 뭐야, 뭐야. 정우랑 시브레, 안우진도 빠지고, 정우도 빠지고, 어, 그랬는데, 씨발. 어, 아무튼가, 음. 지금 키움이 삼 등이지? 삼 등일걸? 어. 사 등인가 삼 등인가 그럴 거야, 아마. 어. 아무튼간에 키움, 올, 우리가 올 시즌 처음, 어, 국야 개막할 때, 어, 나, 어, 방장도 키움이 꼴찌 할 줄, 꼴찌 할 줄 알았었는데, 지금 사 등으로 승률도, 어, 육 할이고, 어, 어, 아무튼간 지금 삼성이 지금, 어, 그런 분위기야. 어, 그런 분위기인데, 지금 한화, 어, 한화는, 한화, <laughs> 자, 하, 그러니까 이 경기가, 음, 나는 그래도, 어, 삼성 기세 무섭지만, 어, 무섭지만, 어, 한화가, 음, 한화가, 어, 그래도, 어, 어, 오늘은, 어, 이길 것 같다. 어. 아시겠죠? 어. 근데 페냐가 너무 안 좋아 지금. 어, 페냐가. 그래서 이 경기는, 이 경기도 솔직히 오버가 좋아 보여. 어, 이 경기도. 음. 어, 아무튼간, 아, <clears throat> 오버, 음, 오버까지. 음. 근데, 음, 아, 한화 승보다는, 아, 승보다는 오버, 오버가 더 좋아 보인다. 음. 아, <clears throat> 아시겠죠? 음. 야, 몇 대 몇이고 샘프? 어? 몇 대 몇이야? 영 대 영이가 아직. 어, 아, 씨발. 족같네. 어. 아, 자, 아무튼 간에. 어, 우리는, 어, <clears throat> 일단은 이거 먹으면 돼. 텍사스. 어, 어, 이거, 어, 샘프 승남아, 아니, 샘프 승남아, 샘프 승. 어. 그리고 총 배팅 금액 십억 공. 음. 어제 유로파 오고, 어. 자, 아무튼 간에, 어, 이렇게 분석을 해왔고, 음, 자, 어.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저기 표가 아니에요. 내가, 어, 이거 분석해 온 거예요. 예? 표는 따로 있어요. 예? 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음, 패키지가 있습니다. 예? 어, 이 네 가지 중에 한 가지 고르신 다음에 이걸 카뱅 이쪽으로 입금하시고, 그리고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 제목에다가 입금자명 표 주세요라고 한 번만 보내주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표가 나갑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음. 자, 아무튼, 아무튼 간에, 어, 샘프 마지막 막폴 응원하시고, 어, 이따가 저녁에 뵙도록 할게요. 음.